도지사 선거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양한 후보군들이 거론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대선에 밀리면서 안개 속입니다. 최근에 설 연휴 직전에 실시한 여론조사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면요. 도지사 후보 선호도에서 문대림 전 JDC 이사장이 14.2%로 1위였고요. 더불어민주당 오영훈 국회의원 12.3%, 민주당 위성곤 국회의원 9%, 오차 범위 안에서 선두권을 다투고 있습니다. 다음이 장성철 전 국민의힘 도당위원장, 민주당 송재우 의원, 고경실 전 제주시장, 허향진 국민의힘 도당위원장, 민주당 김태석 도의원 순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한 10여 명의 그 후보군을 두고 저희가 조사를 했는데 아직까지 뭐 후보군이 뚜렷하지는 않은 상황인데 현재로서는 민주당 소속 후보군들이 선두권을 형성하고 있는 것으로, 물론 오차범위 아닙니다만은 나왔습니다만은, 이 도지사 후보군에 대한 그 초반 선거 판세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좀 말씀해 보시죠. 예. 누가 먼저?
먼저 네.
예.
저는 뭐 우리 당 후보들이 뭐 3명의 국회의원이 전부 올라가 있고, 그다음에 문대림 이사장님이 전 도지사 때 이제 출마를 했었기 때문에 이제 올라가 있는 부분들이 보이고요.
예.
그리고 또 의회에서 이제 의정 활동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제 도지사로 이제 출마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보이는데, 저는 가장 큰 건 원지사에 대한 평가가 반영되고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민선 6기와 민선 7기에서 무엇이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도민분들이 정확하게 도대체 장밋빛 구호만 있었지 달라진 실체가 없다. 그래서 정말 환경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정말 최악의 상황에 다다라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리고 그러면서 또 알게 되시는 것들이, 그래서 지역 현안을 잘 챙길 수 있는 후보가 누군지를 이제 꼼꼼히 살펴보겠다. 그렇기 때문에 제주 지역에서 뭐 도의원을 했었던 뭐 국회의원분들이라든지, 그다음에 어찌됐든 지금 뭐 인지도들이 있는 그런 후보들이 계속 이제 그 선호도에서 이제 나오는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저는 더불어민주당은 제주에서라도 좀 더 우리의 어떤 현안들을 잘 챙길 수 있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또 중앙정부하고 잘 연동되어서 잘 풀어갈 수 있는 후보.
예.
저희가 원지사를 뽑았지만 원지사가 민선 6기랑 7기에서 문재인 정부와 연결을 시켜보면 지역의 현안들을 정말로 제대로 풀지 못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무리 중앙정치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지사가 발을 벗고 가서 읍소하고 뭐 이게 어찌됐든 제주의 현안을 이렇게 풀어야 되겠습니다. 저렇게 풀어야 되겠습니다. 중앙정부가 이런 도와주셔야 됩니다. 라고 하지 않는 한 지역의 현안들이 국정 아젠다로 가기에는 굉장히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할 수 있는 후보들, 그런 부분들이 저희 민주당에 많이 있는 부분들은 굉장히 좀 감사드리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노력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저는 뭐 제주도지사 판세를 말씀드리기 전에 아까 강성의 의원님께서 이제 대선과 관련해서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짧게 그 부분 먼저 지적 좀 하고 가고 싶습니다.
짧게 해주십시오.
예. 그 국가에 있어서는 안보가 가장 최우선입니다. 최근에 북한에서 7번의 미사일을 쏘았는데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 아무 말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청년들이 다 죽는다고 합니다. 사드가 되면 청년들만 죽습니까? 국민들도 다 죽습니다. 국가의 안보는 어떤 것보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탈원전 말씀하셨는데요. 전기요금 지금 정부에서 인상하려고 하다가 선거 이후로 미뤄놓은 상태입니다. 이런 부분도 말씀하셔야죠. 그리고 세 번째, 이재명 후보 리더십이 있다고 하는데 대장동 사태 때 지역 주민들 와서 얘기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다 구속시키라고 행정권의 남용을 얘기했던 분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왜 말씀 안 하시는지 궁금하고요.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민주당 같은 경우는 저는 이번 그 여론조사 결과가 그 지난번 추석 때 결과와 좀 대비를 해봤을 때 문대림 후보가 굉장히 약진을 하고 있다. 그 당시에는 어찌 보면 그 오영훈 후보가 1위로 가고 있었지만 이번에는 문대림 후보가 1위로 올라섰습니다. 이 내용들은 뭐냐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민주당은 지금까지 여론조사를 보면 거기서 거깁니다. 15% 이상 넘어가지 못합니다. 이 내용은 뭐냐면 한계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민주당에서 지금 국회의원 다 지금 제주도에서 하고 있고 도의원들 하고 있습니다. 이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아직 멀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부동층이 50%가 넘습니다. 앞으로 국민의힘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예. 뭐 정의당 입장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지금 정의당의 아직 후보가 명확하진 않은 상태인데, 예.
네, 뭐 다른 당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대선 이후에 이제 정의당에서도 도지사 후보가 이제 명확하게 결정이 될 것 같고요.
예.
저도 이번에 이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서 좀 들었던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제 아까 강성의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원희룡 도정에 대한 그런 비판적인 평가와 그거에 대한 반작용의 결과라는 것에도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원희룡 도정에 대한 7년에 대한 이제 직무수행 평가가 이제 지난해 이제 8월에 진행이 됐었고요. 거기에서 잘했다는 의견이 36.8%였고 그리고 잘 못했다는 의견이 51.9%였습니다. 이러한 결과에 대한 반작용으로서 나타난 부분이 분명히 있고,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는 아직까지는 그 원희룡 전 도지사의 어떤 대체할 만한 이제 유력 정치인의 어떤 인물적인 측면에서 보이는 도민들이 보기에는 잘 보이지 않는다는 점.
예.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다고 이제 민주당이 잘해서 이러한 결과를 얻었냐라고 했을 때는 저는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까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던 것과 같이 이제 기울어진 선거제도 안에서 어떤 민주당의 독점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대선의 아까 여론조사 결과와 마찬가지로 그러한 민주당의 당세가 강한 부분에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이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저희 당의 아까 고병수 전 제주도당위원장이 이렇게 이름을 올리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범진보 진영으로서는 박찬식 시민정치연대 제주가치 공동대표, 그리고 부순정 녹색당의 이제 제주녹색당의 공동운영위원장 이렇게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연 이제 이번 선거에서 국민의힘과 그리고 민주당 그리고 이제 진보 진영이 어떤 3파전을 이루면서 갈 수 있을 것이냐, 이런 이야기들이 또 이제 당 내외에서 이제 이야기들이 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들을 좀 주목할 만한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아까 이제 김황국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부동층이 41.9%로 나오고 있는데 아직 도민들의 그 민심은 어느 당이든 결정을 하지 않은 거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선을 치르는 과정에서 그리고 지방선거를 가는 과정에서 어떻게 이제 도민분들께 많은 것들을 어필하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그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예. 현덕규 위원장님은 어떻게 지금 도지사 후보군 초반 판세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예, 저희 당은 안철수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뭐 도지사 선거에 관해서는 비교적 좀 이렇게 자유롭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좀 이게 길게 보면은 사실은 제주 지역에서는 이제 세 개의 국회의원 선거구에 전부 이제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을 이제 내리 3, 4선 이렇게 쭉 하고 계시고, 현재 이제 도의원에서도 도의회 의원에서도 다수석을 압도적인 다수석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도지사 후보 거론되는 인사들의 지지율을 다 합쳐도 무응답층이 지금 이제 41% 나오고 한다는 거는 상당히 좀 빈약한 성과다. 물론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야당이라고 할 수 있는데 국민의힘이 제대로 수치가 안 나온 것도 사실입니다. 이제 지금 거론되는 인사들을 다 합쳐봐도 한 10% 정도밖에 안 나오는 셈이니까요. 이제 결국 이제 분석을 해보면 과거에 그 대통령 선거 이후에 전국을 이제 지금 여당이 국회의원과 지방의회 선거를 다 휩쓰는 과정에서도 원희룡이라는 그 인사가 제주 지역에서 선거에서 이길 수 있었던 거는 그 상당히 지명도 높은 후보자가 나오면 여전히 제주도에서 세 개의 선거구로 쪼개져서 선거를 할 때는 어렵지만 단일한 선거구로 할 때는 그 후보의 역량에 따라서 충분히 해볼 만한 선거 결과가 나온다는 어떤 그렇게 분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국 이번에 워낙 이제 선거 기간이 짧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국민의당의 입장에서는 만일에 국민의당에서 제주도지사 후보를 낸다 그러면 그는 이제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뭐 정말 대통령이 당선이 되시든지 아니면 어떤 대통령 다 되든 안 되든 간에 어떤 정당하고 또 정치적인 어떤 전략적 제휴가 이루어진다든지 하면 그 연장선상에서 후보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국민의당의 입장에서는 뭐 도지사 선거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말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이제 제3자적 입장에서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민주당과 국민의힘은 뭐 당내 경선도 지금 뭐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도 그 조사를 해봤는데 크게 다르진 않았고요. 크게 다르진 않았고 역시 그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오영훈 의원, 문대림 전 이사장, 위성곤 의원 등이 이제 상위권에서 지금 다투고 있는 걸로 나왔는데요. 지금 궁금한 게 그럼 민주당 도지사 후보 뭐 대선 이후에 뭐 결정은 되겠습니다만은 앞으로 어떻게 그 경선을 치러지게 되는 건지 또 당내에서는 지금 어떻게 판세를 보고 있는지 그 부분도 좀 궁금하네요.
저희는 지금의 어떤 대선 정국에서 특별히 제주의 어떤 현안들이 국정 아젠다로 좀 이렇게 올라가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각 후보들도 나름대로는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지역의 제주의 어떤 현안들을 제주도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사안도 있고 국가가 지원해서 해결해야 되는 상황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환경보전기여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환경보전기여금이라고 하는 것이 도민분들이 다 좋아하시고 해야 하는 정책 방향이라고 하지만 그것이 국정과제로 되어야만 그게 풀어갈 수 있는 어떤 사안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당의 모든 후보로 거론되는 분들이 지금 제주의 어떤 현안 문제들을 어떻게 하면 국정과제로 삼고 그것을 대선에서 승리하게 해서 제주도 현안으로 풀 수 있는 그런 어떤 연결고리를 만들 것인가에 이제 다들 이제 관심을 갖고 있고 대선 때까지는 그렇게 다들 노력을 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들 이제 정책 간담회라든지 경청 투어들도 지역에 가서 민심도 살피고 있고요. 그렇지만 이것이 이제 국정 과제로의 어떤 연결을 누가 얼만큼 더 열심히 하느냐, 그리고 그것이 정말 그나마 어떤 아젠다로 우리의 어떤 지역의 현안들을 풀 수 있는 아젠다로 올라갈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조금 더 노력한다라고 하는 걸로 말씀드립니다.
예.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도 장성철 전 도당위원장이 그 현재 국민의힘 도지사 후보 선호도에서는 좀 선두권이고 뭐 고경실 전 제주시장 이외에 뭐 허향진 현 도당위원장, 문성유 한국자산공사 사장 등인데 전체적으로 뭐 지지율은 뭐 낮은 편입니다만은 어떻게 지금 보고 계시고 앞으로 어떻게 결정될 거로 지금 보고 있습니까?
예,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 후보가 정해지진 않았지만 아마 도의원 출신 국회의원 그리고 뭐 도의원을 했던 분, 이분들 중에 저는 도지사 후보가 결정된다고 봅니다. 그럼 저희 당 입장에서는 이분과 경쟁을 했을 때 이길 만한 그런 후보가 돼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저희 당 후보는 일단 정책적으로 민주당에 비해서 앞서야 되고요. 그리고 경쟁력에서도 앞서야 된다고 봅니다. 사실 참 이 과제가 쉽지는 않습니다. 어렵지만 저는 저희 후보군들이 참신한 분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정책적으로 행정 경험도 있고요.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여러 가지 경험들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뭐 어떤 후보가 되든지 간에 저희가 후보가 결정이 된다고 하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민주당 후보와 경쟁력이 있는 그런 후보가 될 것이라고 보고, 또 이참에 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까 강성의 의원님께서는 자꾸 원희룡 지사에 대한 평가를 말씀하시는데 민주당에서는 그 말을 할 자격이 없습니다.
예, 요약해 주시죠.
박건도 의원 그 대변인 말씀은 제가 동의합니다.
예,
우리 도의회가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70% 가까이 되는데 그동안 뭐 했습니까? 이제 와서 원희룡 지사가 잘못하고 있다? 민주당 의원들도 책임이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정의당에서 그 말씀하시는 건 제가 이해가 되지만 민주당의 과반석 이상이 차지한 이 시점에 원희룡 지사의 정책에 대한 부분 견제 안 하고 뭐 했습니까?